예, 제가 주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로. 와, 소리가 꽤 이 정도면 한 육십 킬로미터 이상 나오는데 진짜로요? 와, 칠십 킬로미터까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와, 미쳤다, 미쳤어. 속도가. 와, 와, 소리 미쳤어요, 미쳤어요. 차 대단, 엄청나. 자, 그리고 터보 부스터 기능 있어요. 엥 하는 거 잘 보세요. 엥. 자, 소리 굴립니다. 땡길 때 알려드릴게요. 땡겼습니다. 봤어요? 이거 엥 하는 거 됐어요? 엥 하는 거. 그리고 여기 굉장히 미끄러운 그런 우레탄인데 차가 쫙 붙는 거 보세요. 이게 바로 버기죠. 브레이크 잡는 것보다 쭉쭉 당겨보겠습니다. 와, 와, 방금 브레이크 잡았어요. 봤죠? 엥 하는 거. 우와, 브레이크 잘 잡고요. 엥. 오. 오. 반대로. 배터리는 엑스 오천 헤이커 배터리입니다. 아, 출력 좋고요. 와, 이거는 뭐 컴퓨터, 뭐 핸드폰 뭐 이런 거 조작할 수 없잖아요. 바로 그 제품입니다. 바로. 야, 여러분들 뭐 한 그 백이십만짜리 최근에 팔았던 에어 팀루시, 팀, 팀루시 차량이 생각나는데요. <laughs> 별 차이가 없어요, 별로 차로. 비교한다는 게 조금 억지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야, 버기.
와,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예, 기가 막힙니다. 예, 이제 그가 왔어요. 그가. 그가 왔습니다. 그가. 야, 여러분들 전동 버기의 최고봉입니다. 와, 대박. 진짜 최고봉, 최고봉. 야, 끝내줍니다.